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인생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 기뻐하게 하는 것을 알려주는 유일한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 계시입니다. 그런데 이런 계시가 성경만이 아니라 어, 자연 만물 속에서도 나타나 있다고 하는 것을 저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하나님이 성경을 어, 만드시기 전에 모든 자연 환경, 하나님 만든 이 창조 세계와 인간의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 신의식, 또한 인간 안에 있는 도덕성, 양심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충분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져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이 아, 죄로 인해서 분명하게 알 수가 없어지고 또 우리가 끊임없이 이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을 왜곡시키기 때문에 칼빈의 이야기하듯이 인간의 마음은 우상 공장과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있지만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반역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참되신 하나님 외에 거짓된 것들을 만들어서 섬기는 우상 숭배의 공장, 우상을 찍어내는 공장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특별 계시는 안경과 같아서 하나님의 계시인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역으로 우리 왜곡된 마음을 회개하고 교정하고 우리 인식론을 새롭게 하여서 하나님 창조하신 이 자연과 우리 양심과 신의식을 다른 방식으로 새롭게 온전한 방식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연계시와 특별계시가 서로 둘 중에 하나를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가 함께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특별계시인 성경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환경에 대한 인간의 태도와 관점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성경을 믿게 되면은 자연이 불필요하다, 우리 그냥 저희 골방이 들어 성경만 읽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떤 이제 신학자의 말과 같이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성경 말씀을 잘 듣고 나면은 우리가 더욱더 사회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자연환경, 이 우주적 영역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그것을 회복하고 믿음의 관점으로 바라보며 그것이 우리가 취해야 될 하나님의 통치를 세워나가야 될 영적인 산지로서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성경 열심히 읽고 골방에 틀어박혀서 자기 만족적으로 그냥 아, 나 성경 몇 번 읽었어. 나 어떤 훌륭한 목사님 설교 많이 들었어. 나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 나 신앙생활 정말 어, 잘 알고 있어. <laughs> 라고 하는 지식적인 만족이 아니라 아, 성경을 잘 읽으셨으면, 설교를 잘 들으셨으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삶이 있어요. 일상들이 있어요. 가정과 애 키우고 남편하고 어, 가정생활 하시면서 지지고 볶고, 또 직장에 나가서 어, 직장 상사하고 직장에 있는 부하들하고 여러 가지 갈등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함께 어울려서 일하고 또 회식하고 밥 먹고 교제하고 하는 모든 과정들. 교회 생활만이 아니에요. 교회 생활은 그런 여러분들이 세상 가운데 있는 공적인 삶을 도와주기 위해서 훈련하는 장소예요. 많은 교회들이 또 죄송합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이런 목회적인 신학이 없이 목회를 하면은 교회 가서 무조건 성도들을 교회에 잡아놓고 교회 일을 시키는데 사용한단 말이에요. 목적성이 없이. 교회는 모이는 교회하고 흩어지는 교회가 대등한 관계로 묶여 있어요. 왜 모이냐? 흩어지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왜 흩어지냐? 모일 때 배운 걸 적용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자연계시하고 특별계시하고 관계하고 모이는 교회하고 흩어지는 교회 관계하고 똑같은 거예요. 성경 왜 읽냐? 하나님 성경 읽고 그냥 성경 뭐, 뭐 요즘에 이야기하는 신천지나 이런 이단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성경 공부 잘해가지고 잘 외워가지고 점수 백 점 맞고 이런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예. 성경을 잘 읽고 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역 속으로 우리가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저기 불교와 같이 산속으로 들어가서 혼자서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창조하신 세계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고 왜곡된 시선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돌이켜서 하나님 창조하신 세계 가운데 있는 풍요로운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아, 감사할 제목들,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들, 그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뜻을 세워야 되는 그런 것들을 회복시켜 나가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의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는 교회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의 사명이에요. 이거를 이제 신학에서 missional church, 즉 선교적 교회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교회가 교회 중심적인 신학하고 선교적 교회라는 좀 구분이 되는데, 우리 한국 교회가 물론 이제 교회 양육 열풍이 불고, 어, 이제 교회를 위해서 양육을 굉장히 많이, 어, 회복하는데, 어, 귀한 도전이 되고 많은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양육의 목적이 뭐냐? 제자 훈련의 목적이 뭐냐? 소위 말하는 신학자들이 비판을 많이 하는데 교회 중심적 신앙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아, 교회 사역을 하기 위해서, 교회 중심적 신학을 하기 위해서 제자 훈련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 하향장로교회 교회 표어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양육하는 이에요. 교회의 사역자로 양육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 묶어두기 위해서 양육하는 게 아니라, 교회 직분자로 양육하는 게 아니라, 교회 성도로 양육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창조하신 하나님 나라, 이 우주적 영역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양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희 교회 매일 설교할 때마다 그런 얘기 성도들한테 많이 이야기를 해요. 우리 교회에서 양육하는 목적이, 저는 성도들한테 부담 안 드려요. 뭐 이렇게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시라, 어떤 뭐 사역을 해보시겠느냐, 뭐 어떤 게 있는데 봉사 한번 해보시겠냐, 물론 필요해요. 근데 저는 그런 거 부담, 자발적인 마음이 들 때까지, 예? 별로 저는 부담 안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아, 첫 번째 목적은 교회가 율법적으로 어떤 직분을 맡고 봉사를 해야지만 목회자의 어떤 눈에 띄고 인정받는다고 하는 사고를 저는 거부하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는 교회에서 양, 교회에서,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세상을 위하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그래서 교회에서 다른 건 부담 안 드리는데 교회 처음에 등록하는 분들한테는 꼭 성경 공부하는 거 저 같이 하시자고 해요. 근데 그 목적도 마찬가지예요. 강요하지 않아요. 교회에서 성경 공부하는 목적은 어, 교회 사역자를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성경 공부하는 거예요. 오늘 지금 <laughs> 영감의 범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복습하면서 하도 좀 이제 우리 자연계시 특별계시에 관해서 이야기한 지 좀 오래되기도 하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이게 창조론부터 해갖고 나중에 기독론부터 해서 구원론, 종말론까지 연결되는 교회론, 아까도 말씀드렸죠. 교회론도 연결되지만 모든 신학이 전반적으로 흐르는 메커니즘이에요. 예, 자연계시를 너무 강조하면 자연신학으로 가요. 성경계시와 자연계시는 거의 동등한 정도로 자연신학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성경이 아니라 우리 인간적인 예, 노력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다고 하는, 조금 이따 나올 게 자유주의 신학과 같이 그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너무 특별계시만 강조하다 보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성경 공부, 또 교회 안에서 경건한 신앙생활에 대해서 만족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양극단이 있어요. 두 가지가 구분되지 않고 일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성경 공부 열심히 하면은 세상 가운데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영감의 범위에도 좀 비슷한 게 있어요. 자, 우리가 성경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는 유일한 규칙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이런 규칙을 가지고 창조세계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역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 영광을 확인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고 그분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성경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 됐는가, 인간의 글씨, 인간의 기록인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 되었는가라고 하는 문제를 다루는 것이 바로 영감, 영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집에 있는 할머니가, 죄송합니다, 썰렁한 개그에서 어, 할아버지 보고 영감하는 그런 영감이 아니라 영감시키셨다. 영감시켰단 말을 참 많이 하는데, 여러분 영감과 조명은 좀 구분이 될 필요가 있어요. 영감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저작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인간 저자들을 감동시키시는 것. 그분이, 그분들이, 인간 저자들이 하나님 말씀과 뜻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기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감독하고 지도하고 완전하게 할 때까지 그들을 주관하시는 것들을 영감이라고 해요. 근데 조명은 뭐냐? 우리 기도할 때도 가끔가다 조명이랑 영감을 헷갈려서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 영감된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완료된 계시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바로 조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감과 조명은 좀 구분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오늘부터 여러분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왜냐하면 이게 잘못되면은 직통계시로 갈 수가 있어요. 직통계시가 뭐냐면은 우리가 성경 영감된 하나님의 계시는 종료가 되는데 우리가 계속 이 계시가 종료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성경 외에 어떤 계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을 통하지 않고 다른 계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직통계시예요. 네, 제가 기도원 출신인데 그래도 <laughs> 여러분 그렇게 안 보이시죠? 어, 이제 기도원 생활하다 보면은 영서라고 있어요. 영적으로 이렇게 글씨를 기록하는 거예요. 꿈에서 환상에서 기도하다가 뭘 받아가지고 막 종이에다 막 적어요. 물론 뭐 이제 뭐 나중에 그 일이 되고 나서 그 예언이 뭐 그렇게 성취되었는다라고 이 차적인 증거로 하나님, 아, 나한테 이렇게 그때 은혜를 주셨구나 확인이 될 때 얘는 좀 은혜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성경 계시 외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계시 외에 그것이 그 계시와 동등된 음, 권위를 가지고 나에게 작동한다고 하면은 그게 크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인 성경보다 여러분 삶에 아, 권위 있는 규칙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계시를 사도 바울이 다른 복음을 다른 계시를 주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만이 오직 성령의 영감을 통해서 에, 기록된 완료된 완료된 계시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성경 계시 외에 다른 계시를 받으려고 하는 직통계시라고 하죠. 그런 이단적인 사상들을 따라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일하게 기도해야 될 것은 그거예요. 다른 계시를 다른 어떤 뜻을 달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환상을 보여달라고, 물론 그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계시보다 우선되면 안 되죠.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완료된 계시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나에게 조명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종교개혁 당시에는 예배 때 설교자가 설교하기 직전에 하는 기도가 따로 있었어요.
목회기도 외에, 지금 회중기도가 아니라 대표기도라고 하는데, 그 당시 목회자들이 목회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 목회기도 외에 설교 직전에 하는 기도가 또 있었어요. 그 바로 조명을 위한 기도래요. 조명. 아까 말씀드렸죠. 조명. 하나님 말씀을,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성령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의탁하는 기도, 바로 그게 조명을 위한 기도라고 해요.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기도예요. 네? 영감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영감된 기록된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조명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은 어떤 사람이 잘 읽을 수 있느냐? 물론 성경 해석학, 저도 석사 때 성경 해석학 많이 공부하기도 하고 기독교 철학도 좀 공부하긴 했는데, 어, 그런 거 공부 필요하죠. 분명히 필요합니다. 목회자는 특별히 훈련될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그런 학문적인 것들을 많이 공부한다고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경건한 마음으로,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으로 성경을 읽는 사람이 가장 성경을 잘 읽을 수 있는 줄 믿으시고, 여러분 오늘 제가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우리가 성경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연과 성경 두 가지 같이 필요하다고 했죠. 근데 그렇게 해서 성경을 잘 읽어야 되는데, 예? 우리 자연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삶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성경을 잘 읽어야 되는데, 성경을 어떻게 잘 읽을 수 있냐? 다른 영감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조명해 달라고 하는 조명을 위한 기도가 여러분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뭘 위해서 기도하세요? 오늘 뭘 위해서 기도하세요? 저부터도 애들 아프면 <laughs> 하나 열 좀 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자, 또 청년들은 좋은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직장 취업을 위해서 기도하고, 공부를 위해서 기도하시잖아요. 물론 필요해요. 하지만 여러분 왜 공부해요? 왜 결혼하세요? 왜 자녀들을 양육하세요? 왜 직장 가서 돈 많이 버시려고 하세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뭐 해야 돼? 첫 번째로 돌고 도는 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조명을 위한 기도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깊이 이해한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축복들이 나중에 주어지더라도 별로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말씀 가운데 하나님 분명한 뜻을 이해하기 때문에 절대로 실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감의 범위예요. 다음 시간 영감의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영감의 범위도 세 가지, 영감의 방식도 세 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영감의 범위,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로 성경을 영감시키시느냐라고 하는 건 첫 번째, 제일 안 좋은 경우예요. 어, 십팔 세기 후반에 있었던 이제 그 자유주의 신학, 독일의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하는 신학이 있었어요. 계몽주의의 영향을 받은, 어, 이제 십, 십팔, 십구 세기까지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있었는데, 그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에 있는 초자연적인 것들 믿지 않아요.
동정녀 탄생, 주님의 이적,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 이거 아무것도 안 믿어요. 왜? 인간의 이성이 완전성을 갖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경의 초자연적을 다 걷어내고 나서 마지막에 그걸 뭐만 남아요? 예수님의 윤리적인 가르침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어떻게 이해하냐? 교훈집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왜 교훈을 따르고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을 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나라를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고 예수님이 초림을 통해서 그 구원이 시작, 완성되었고, 아, 저기 성취되었고, 그것이 예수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큰 구원을 믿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잖아요. 그 믿음이 없으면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런 의미에서 자유주의 신학자는 정말 제일 가장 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유주의 신학자처럼 그렇게 예수 믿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을 읽으면서 큐티를 하면서 이 윤리적 방향성만 가지고선 큐티를 할 때가 있어요. 나에게 내가 어떻게 순종해야 되지? 내가 잘못한 건 뭐지? 계속 이런 이 체크리스트, 내 삶에 대한 체크리스트처럼 이렇게 성경을 읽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지만 사랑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이전에 하나님의 초자연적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시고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있으면은 나머지 순종해야 될 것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가 있어요. 근데 알긴 알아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영감설은 잘못된 것이다. 초자연적인 건 영감되지 않고 윤리적인 것만 영감되었다라고 하는 칸트가 이야기하는 정언면법, 인간의 윤리적인 보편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윤리적인 보편성의 관점에 따라 성경을 이해하는 자유주의 신학. 제 말이 좀 빠르세요, 여러분. <laughs> 돌려보시면서 한번 이해해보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신정통주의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자유주의보다는 좀 더 한 단계 나갔어요. 성경에 있는 이 인간의 감정, 체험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칼 바르트라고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인간이 아 이제 그 윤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직접 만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 경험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기적이 있고 순간순간마다 울컥울컥하는 감동이 있잖아요. 그죠? 은혜가 있죠. 성경 읽다 보면 갑자기 확 뭐가 올라오잖아요. 그죠? 근데 바르트라고 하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 이 세상에 안 계시고 저 영혼 가운데 계시는데 그 영혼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시간 가운데 뚫고 들어오신, 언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읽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 크라이스트 이벤트라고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팍 하고 만나고 <laughs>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확 하고 경험할 그때에 바로 우리가 이 재봉틀처럼 영혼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시간 가운데 팍 뚫고 와서 우리한테 팍 영감시키시는 거예요. 약간 조명이라고 했더니 조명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계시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계시 사건.
이거 이해 가시겠어요? 좀 이해하시면 넘어가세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바르트처럼 신앙생활 하진 않는데 어쩜 보면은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을 하나의 계시 체험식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윤리적인 것보다 좀 낫죠. 그러니까 윤리적인 사람들은 합리파, 그리고 신정통주의처럼 이 체험적인 강조하는 것들은 기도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체험파하고 합리파 양극단이 있어요. 두 가지 다 필요해요. 필요한데 여러분 더욱더 중요한 것은 성경에 있는 모든 것들이 믿음과 순종에 있어서 모든 것들이 체험으로만 환원될 수도 없고, 기적 체험 바라보고 뭐 기도 체험, 뭐 은사 체험 이런 식으로만 성경을 축소시킬 수 없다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교훈, 계명, 가르침이 있죠. 근데 이걸로만 성경을 환원시킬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냐? 바로 개혁주의 입장은 축자 영감이라고 했어요. 축자 영감. 한 글자 한 글자 영감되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것만 얘기해 볼게요. 이걸 또 오해하게 되면 <laughs> 글씨 한 단어 한 단어를 갖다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문맥을 떠나서 여기다 자기 생각을 억지로 집어넣기 위해서 글자 풀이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축자 영감적인 해석이 아니에요. 글자 글자 한 가지를 길게 푼다고 축자 영감이 아니에요. 축자 글자라고 하는 것은 전체 성경의 문맥과 구조와 문장 sentence, 그 구조 속에서 하나님의 의도가 어떤 방식으로 꼼꼼하고 촘촘하게 기록되었는지 문학, 문예적으로 살펴보는 것을 그 축자 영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있는 말씀들이 신약에 와서 헬라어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칠십인경이라는데 칠십인경을 예수님 제자들이 사용을 해요. 헬라어로 번역된 구약 성경을 인용을 해요. 왜요? 신약 성경에서는 헬라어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구약의 헬라어 번역본들을 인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인용하지 않고 어떤 단어를 빼고 어떤 단어를 집어넣어요. 왜 그럴까요? 축자 영감이에요. 하나님께서 구약에 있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에 기반을 해서 신약을 완성으로서 기록하시지만 신약의 context는 좀 달라요. 계시가 발전되고 완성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믿고 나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계시 완성적인 측면에서 구약을 다시 한번 retrospect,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의 context에 따라서 계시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것들을 보게 돼요. 여러분 좀 말이 어려우신가요, <laughs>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축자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단어 하나의 인용과 아, 이제 가감에 따라 가지고 이 특별한 하나님의 신적인 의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 같은 어떤 똑같은 사건이 있지만은 기록하는 관점들이 다르잖아요. 근데 그게 잘못된 게 전혀 아니에요. 왜요? 각자의 기록에 따라서 하나님의 똑같은 사건이지만 똑같은 사건에 있는 하나님의 풍성한 신적인 의미들이 분명하게 기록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건 사복음서를 전체를 다 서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함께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러면서도 각각의 성경이 뜻하고자 하는 독특한 관점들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마태가 목회했던 당시의 그 교회의 정황과 누가의 정황과 아, 요한의 정황 속에서 하나님의 계시 독특성이 있는 것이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 있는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문장의 방향성들, 문장의 독특성들을 주목하면서 그거를, 그것 속에서 하나님의 신적인 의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살펴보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축자영감이에요. 단순히 그냥 문자적인 게마트리아 방식이라고 하죠. 뭐 문자를 뭐 한자풀이하고 뭐 숫자풀이하고 해서 뭐 이상하게 막 엮어가지고 이단들에서 그런, 어, 방식들 많이 사용해요. 그런 게 축자영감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 이해 못하시겠으면 제가 다음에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개혁주의 방식은 이런 하나님의 계시가 성경 말씀 가운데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고, 그 하나님께서 그를 드러내시기 위한 수많은 문학적인 장치들, 문장과 단어에 있는 장치들, 예, 그리고 이제 레토리컬한 수사적인 장치들을 성경 자체에 두셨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뜻이 성경 말씀에 분명히 드러났다는 것을 믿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하는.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는 성경의 종교입니다. 성경이 가장 중요해요. 그러기 위해서 성경을 자의적으로 풀이하지 않고 성경 자체에서 증거를 찾아야 돼요. 물론 어, 요즘에 보면 톰 라이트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양식 비평이 하나 이제, 이제 발전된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 세기 자료들 있잖아요. 성경 당시에 있었던 수많은 그 고대 근동이나 아니면 일 세기에 있었던 수많은 성경 외의 다른 자료들을 기초로 해서 성경의 역사를 역추적해보고 하는 게 굉장히 재밌어요. 그렇죠? 재밌죠? 재밌죠, 여러분? <laughs> 근데 그것도 또한 이 차적인 거라는 거예요. 너무 성경 자체에 있는 하나님의 성경의 뜻을 알려주시려고 하면은 그 뜻 가운데는 충분히 그를 이해할 수 있는 장치들 성경 속에 들어있다. 이게 분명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 자체에 있는 근거를 찾고 나서 그에 대해서 이 차적인 증거로서 일 세기나 구약에 있는 고대 근동 자료들을 이해하는 건 필요해요. 하지만 성경보다 그것을 더욱더 우선시한다면은 그게 뭐냐, higher criticism, 양식 비평, 고등 비평에서 나온 방식이거든요. 우리 개혁주의 방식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 자체의 충분성을 가지고, 뭐 다음 다음 시간에 아마 나올 건데, 충분성을 가지고 성경 자체로 충분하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시고, 재밌는, 어, 좀 유익한 성경 풀이들이지만 성경 안에서 여러분 확신을 가지시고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시고, 칼빈이 그렇게 얘기해서 성경을 넘어서는 해석들은 자기도 할 수 있지만 제한시키고 있어요. 제한시키고. 그래서 그렇게 점점 나가다 보면 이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억지로 풀지 마시고 성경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충분한 그 계시의 뜻을 분명히 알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성경 계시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세상 가운데 나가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교정해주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성경에 있어. 첫 번째는 조명을 위한 기도. 성경을 읽을 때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두 번째는 성경을 이해하는 해석학적인 근거는 성경 자체에서 찾아야 된다. 두 가지 말씀입니다. 기도와 성경 자체에 근, 근거한 해석, 두 가지를 통해서 성경을 올바르게 이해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참뜻을 이해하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 성경 영감의 방식, 이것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